자, 인도 신화를 하나씩 하나씩 소개하고 있습니다. 이번에는 수리아. 예, 수리아가 과연 뭐냐? 어떤 신이냐? 인도의 태양신으로 리그베다에서는 세 명의 주요한 신들 가운데 하나였다. 나머지 두 명의 신들은 비의 신 인드라와 불의 신 아그니였다. 여러 명이 있는 힌두의 태양신들 가운데 가장 눈에 띄는 신인 수리아는 단구에다가, 단구, 이제 짧은 체구, 난장인가? 자, 단구에다 몸은 광택이 있는 적동색이었으며 7마리의 적토마가 끌고 아내 또는 어머니인 새벽의 여신 아루나가 고삐를 쥔 전차를 타고 하늘을 도는 것으로 기록되어 있다. 그의 부모는 몇이 있는 듯한데 그중 하나가 브라흐마이다. 한편 그의 자식으로는 사자의 왕, 죽은 자들의 왕 야마와 현재의 줌나강에 해당하는 야무나, 괄호 열고 별명은 야미, 괄호 닫고 야무나가 포함되어 있다. 어떤 사람들은 그 두 명의 오누이가 최초의 사람이라고 여기는데, 또한 야마는 죽어서 다른 세계로 여행한 최초의 사람이었다. 수리아의 아내 산즈나가 남편의 빛에 압도되어 암말로 변신하여 숲속의 나무 그늘에 숨어 명상을 공부하자 그 태양신은 종마가 되어 그녀 곁으로 찾아왔다. 나중에 그녀의 아버지 비스바카르마가 수리아의 광선의 8분의 1을 잘라냄으로써 그 광휘를 감소시켰는데, 잘라낸 불 조각들이 지상의 다른 것들, 예컨대 비슈누의 원반이나 시바의 삼지창과 같은 것들 속에 떨어졌다. 수리아 숭배는 비하르나 타밀나드에서 볼 수 있다. 그 지방에서는 질병의 치유를 위해서 수리아의 자비를 간구한다. 수리아의 만달라입니다. 이 그림이. 자, 이상.